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알록달록 예쁘게 만드는 두부구이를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두부 한 모를 반으로 자른 뒤 다시 길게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. 그 다음 두부에 소금으로 밑간을 해놔주세요. 대형 필러를 이용해 애호박과 가지를 길게 잘라주세요. 포크로 고정시킨 뒤 필러를 밀어주면 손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두부구이를 하고 남은 애호박, 가지 등등의 재료들은 채 썰어서 야채전을 부쳐 먹으면 좋아요. 전 야채전을 부쳐서 십사 개월 아이 반찬으로도 쓰고 신랑이랑 제 반찬으로도 먹었어요. 애호박과 가지에 화면처럼 듬성듬성 소금을 뿌려 밑간을 해놔주세요. 저렇게 소금 간을 해줘야 밑간을 해놨을 때 짜지 않아요. 싱거우면 간장 양념을 뿌려 먹으면 되지만 짜면 먹기가 힘들잖아요. 두부 가운데에 애호박과 가지를 각각 둘러 말아주세요. 말을 때는 좀 헐거워도 계란물을 묻혀주면 단단히 고정되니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사과거묵 한두 장을 길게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김을 두부 가운데에 올려 잠시 눌러줘 두부의 수분으로 고정을 한번 시켜놔주세요. 그 다음 김 위에 잘라놓은 어묵을 둘러주세요. 볼에 계란 두 개, 소금 삼분의 일 티스푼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그 다음 둘러놓은 재료를 잘 잡아 두부에 계란물을 골고루 묻혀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른 뒤 계란물을 묻힌 두부를 올려주세요. 홍고추도 쫑쫑 썰어 보기 좋게 올려준 뒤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.
그러면 두부구이가 완성입니다. 알록달록 예쁜 색감에 눈으로 한번 맛있게 먹고 각각의 재료들의 맛과 식감 덕분에 다양하고 맛있게 입으로도 먹을 수 있어요. 두부만 하얗게 덜렁 구운 것보다 훨씬 보기가 좋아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